와 관련된 그 자매 연결 관련해서 제주도에 계신 분들은 제주도의 연기 사정 균형 발전을 추진하도록 하기 위해서 혁신 영역 교수님도 제주대학교 교수님 이 점에서 역할을 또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제1교수님까지 18주년을 맞아서 이제 저희가 새로운 모색을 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주국제자유도시와 JDC 미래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전문가 초청 토론회를 갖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분들에 의해서 오늘 얘기될 내용들이 JDC 미래의 어쨌든 가르마를 타는 역할들을 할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곧바로 특별법 개정에 관한 얘기들, 그리고 3차 종합계획 수립에 관한 얘기들, 그런 과정 속에서 국제자유도시 추진 전담기구로서 JDC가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가슴으로 받아 안아야 되는 그런 자리, 어쩌면 무거운 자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주 미래에 대한 새로운 청사진을 만들어 나가고 있지만 이분들의 얘기를 통해서 어떤 외부적 시각, 외부적 충격에 의해서 우리가 또 다른 깨달음을 얻어나가는 그러한 의미 있는 자리가 됐으면 합니다.
아시다시피 천혜의 자연환경, 그 다음에 지리적인 위치의 장점, 그리고 기존 인프라를 최대한 활용해서 제주도의 잠재력을 활용한 국제자유도시를 개발하겠다. JDC의 미래 비전은 결국 시대의 흐름을 반영한 새로운 제주국제도시의 비전을 제시할 필요가 있겠고, 다음으로 제주국제도시의 신성장 동력 마련이라는 관점에서 제시될 필요가 있겠으며, 최종적으로 내생적인 성장체계 구축과 도민 주도의 성장이 실현이 되어야 된다.
국내적 자원을 어떻게 제주도로 끌어들여서 내재적 발전의 동력을 만들어낼 거냐가 훨씬 더 중요한 제주도의 발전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여러 가지 제주도가 뭐에 집중할 것인가를 잘 선택하는 것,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강조드리지만 그 모든 전략은 결과적으로 주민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연결되어져서 JDC의 활동에 대한, 사업에 대한 제주도민의 지지를 확보하는 것이 여러분 조직이 발전하는 데 가장 중요하다.
국제자유도시를 만드는데 산업과 인프라가 중요하다고 보면은 오히려 관광을 아까 김기식 의원님 말씀하셨는데 관광을 질적으로 어떤 성장시키는 방안, 그 다음에 또 제가 좀 지금은 교육의 이제 영어교육 도시를 추진을 하고 있는데 좀 그걸 확대하는 게 더 바람직하잖아요. 그래서 국제교육 도시로 나가는 게 어떻겠나. 그래서 지금의 영어교육 이게 아니고 지금 초중고와 대학, 그 다음에 사실은 그 취미학교도 요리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골프 학교도 제주에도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으니까 그다음에 예술대학들 이런 것들을 좀 유치해야 하는 게 교육도시로, 그러니까 그거를 영어교육이 아니고 국제교육도시로 가는 게 어떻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국제자유도시 개발센터의 개발이라는 것을 꼭 넣어야 되는가를 한번 보십시오. 자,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보죠. LH라는 공사, 토지개발공사였습니다. 나중에 토지공사로 바뀌죠. 산업기지개발공사, 수자원공사, 가스개발공사, 가스공사, 석유개발공사. 이 개발이라는 비전을 다 이제는 조화의 비전을 해서 개발이라는 말을 뺍니다. 저는 이건 상당히 상징성이 있다고 봅니다. 이것도. 그러면서 지금까지 우리가 물리적, 하드웨어적인 개발을 했던 것을 이제는 향후에는 우리가 소프트 파워나 소프트웨어 중심의 개발로 이런 분야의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 나가고 제주도 이런 산업을 활착화시킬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향후에 JDC의 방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그 제주도 발전계획 그것도 좀 한번 들여다보시고 거기에 정합성, 부합성, 연관성, 이 미래 전략과 어떻게 매칭을 하고 또 진행하고 있는 종합계획과는 어떻게 또 협업을 할 건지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아무리 지나쳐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그걸 좀 강조를 드리고요.
제주도가 또 가져와야 될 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우리 그 과업을 수행하시는 연구진, 또 JDC 미래 발전을 또 해야 되는 국토연구원, 또 이걸 입법화하는 국회, 이런 모든 거하고 좀 공감하는 속에서 함께 이렇게 추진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는 그런 문제인식이랄까 그런 걸 제가 같이 이렇게 가져봅니다.